아, 저번에 너무 우리 애들 것만 산 것 같아서 이번에는 와이프 옷 좀 살라고. 야, 여기 이쁜 거 되게 많다. 그런데 이번 대결 상대 누구야?
이번에는 별님입니다.
JJ 코트 기다려요. 내가 지금 갈게요. 별! 내가 간다. 기다려라.
베팅하라. 이긴 팀에게는 더 큰 혜택이 쏟아지는 시간. 오늘도 많이들 찾아와 주셨습니다. 일단 박수부터 치고 한번 시작해볼까요? 잘 오셨어요. 와, 지금 채팅 보면은 이야, 진짜 벌써부터 지금 하하님 방송 보러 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지금 놀면 뭐하니 보고 있는데 하하가 나와요 라고 하신 분도 있고, 지고트 기대돼요 라고 하신 분도 있는데, 자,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 JJ 지고트 그리고 하하님을 찾아주신 것도 같은데요. 오늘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 시간이 사실 제가 진행자로 항상 나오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항상 쇼핑 호스트가 아니라 너는 쇼핑스트 아니냐라고 얘기를 들을 정도로 정말 좀 쇼핑에 진심인, 그리고 오늘만큼은 진짜 저도 너무너무 쇼핑을 하고 싶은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여성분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을 JJ 지고트를 오늘 드디어 베투맨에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고요. 최대 오늘 할인율이요, 여러분. 70%예요. 정말 파격적인 이런 할인율과 함께 오늘도 정말 이 1시간 반을 꽉꽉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투맨 판매 대결 자체가요, 여러분. 너무너무 기대돼요. 너무너무 팽팽한 이 신경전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오늘은 쇼핑도 쇼핑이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재미 포인트를 다른 곳에서 찾으실 수도 있을 만큼 이 배투맨이 역대급으로 재밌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제가 감히 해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들 제가 슬슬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태화널의 공식을 깨부순 남자, 뭘 입어도 잘 어울리는 남자, 배투맨의 패셔니스타입니다. 7전 5승 1패 1무에 빛나는 하하님을 소개합니다.
You color my life, you break the line. I'm falling for you. You're stuck in my mind, just all the time.
최야!
I'm falling for you. And tell me your secrets. I will tell you my Secrets. We are different polos, but I like it, but I like it.
하하님 멋지다.
Why, baby, do you look so pretty in your smile, my, baby? I'm almost breathing. Tell me why, baby, do you look so pretty in your smile, my?
갑자기 저한테 넘어온다고요, 카메라가? <laughs> 자, 이렇게 오늘 하하님을 모셨고요.
아, 좀 나가.
우리 배트맨의 또 뭐랄까 주인공처럼 항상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멋들어지게 또 오늘 이렇게 오프닝으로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혹시 브금 없었어요?
네, 아, 노래가 없었네요. 예. 네?
브금 아까 없었어요? 런웨이 이렇게 하실 때?
브금이 뭐예요? 아, BGM! 아, BGM. <laughs> 아, 속으로 다 생각하시면서 하시는 거죠.
아, 그런 건가요?
예.
굉장히 적막 속에서도 너무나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셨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자, 오늘 정말 디자이너처럼 이렇게 또 멋있게 나와주셨는데 오늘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분이 또 엄청난 분이잖아요.
어우, 많이들 보신다. 아, 좀 긴장이 됩니다, 오늘.
그쵸?
네, 오늘 리허설 때만 딱 만나고 대화를 안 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긴장감이 좀 있거든요, 여러분, 실제로.
네네네네, 네.
그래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또 특별 게스트. 집에서는 내조의 여왕. 맞아요?
아, 그럼요. 내조의 왕이에요, 왕. 네, 왕.
왕이에요. 그리고 멋집니다.
외조의 왕이고 또, 예. 예.
일단 수식어가 굉장히 화려하고요.
그냥 왕이에요, 왕.
아, 그냥 왕이에요.
예, 예.
<laughs> 그리고 밖에서는 발라드의 여왕.
아.
그리고 오늘은 패션의 여왕에 도전하는 별님을 소개합니다.
You color my life, you break the line.
오, 야.
I'm falling for you.
별 아니죠? 별인가요?
곧 등장을 하실 것 같은데요.
You're stuck in my mind, just all the time.
네. 후!
I'm falling for you.
오, <laughs> 오, 꼬마 얼룩말이, 네.
와우.
I will tell you a secret.
오, 예. 예, 아. 어, 뭐야? 어, 이거 언제 맞췄어?
와! 어서 오세요.
오.
어서 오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진짜 음악을 안 깔아주시는군요.
이야.
네네네, 저희 그런 게 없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이 two shot을 보게 되다니.
와.
이 two shot을.
그러니까요. 아.
별님 너무 이게 저희가 그동안 전화 연결로만 많이 만났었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 와, 미모 어디 안 갔다고 그 채팅이 막 올라오고 있고, 네, 어디 안 갔다고.
그러니까요. 네. 아, 어디 안 갔나요? 여기 있나요?
와, 별님 화이팅. 별님 반가워요.
네, 저 약간 별님한테 약간, 네, 좀 기우네요.
네.
그렇죠. 벌써 지금 약간 분위기가 약간 이쪽으로 기울었죠?
아무래도 이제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 또 의상이고 지지 G고트, JJ 지고트.
아, 열받네요.
네.
이제 또 여성분들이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네네네.
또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해야 되나요?
그런데요.
뭔가
제가 더 유리한 게 뭐냐면, 20, 네.
2030의 어떤 20 좀 너무했나?
네.
<laughs> 3040.
네.
2030.
40까지도 다
네네네.
20도 좀 해주시죠.
커버할 수 있죠.
20, 30,
알겠습니다.
20, 30, 40까지.
40까지 어떤 워너비의 어떤 느낌을, 어떤 패션 센스라든지 어떤 것들을 오늘 좀 많이 좀 보여드리고 함께하고 가려고 합니다.
네.
네.
글쎄요, 저는 잘 납득이 안 가는 게요.
왜죠?
평상시에 저 같은 경우는 이미 패셔니스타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힙합 쪽에서 유명한 레디 이미 저한테 발렸고요. 그리고 <laughs> 많은 브랜드에서 엄청 러브콜 많이 받고 있지요.
오늘 되게 비싼 옷 입으셨어요.
오, 있지요.
네. 제가 보는 여성들의 센스 있는 옷, 이거야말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신뢰가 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자 마음은 또 여자가 알죠.
아, 근데 지금 아직 각오를 말씀해달라고 부탁드리지도 않았는데 두 분이 그냥 나오시자마자 자연스럽게 뭔가 대결이 펼쳐지네요.
그렇죠? 네. 저희 오늘 멱살은 잡으면 안 되는 거죠?
네.
아, 그쵸. 제가 여기 가운데 있는 이유가 오늘 진행자가 아니라요.
네.
그 싸움 중재자.
네.
아, 예.
예, 중재자거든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지고 싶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아, 이게 또 진짜 오늘 여러분 진짜 기운이 남다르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보니까 그 부부싸움을 응원하는 듯한 그런 댓글도 많이 보여요.
아, 예.
뭔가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그동안 너무 화목한 모습만 보여드려서
그래요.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집에서 가족들이 뭉쳐있는 경우가 많은데 화목한 집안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집안도 많습니다.
아, 뭘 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같은 부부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희망.
예. 현실 부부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그러면 배투맨에서 현실 부부의 모습까지도 공개를 해드리는 걸로.
또. <laughs> 좋아요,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1라운드부터 이제 시작을 해볼 텐데요.
네.
일단 각 라운드마다 저희가 하하님과 별님의 상품 대결을 펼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걸로 이제 어떤 팀이냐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승리팀에게는 더 큰 혜택으로 저희가 돌려드리고요.
네. 네.
하지만 뭐 패배팀을 선택하셨다고 해도 사실은 굉장히 큰 혜택과 할인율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쇼핑을 하면서 뿌듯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바로 배투맨입니다. 자, 그러면 1라운드부터 하나씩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요.
네.
하하님, 1라운드에서 어떤 걸 좀 보여주실 건가요?
아, 여러분들 너무나 사랑하시는 JJ 지곳!
와우.
뭐라고?
JJ 지고트!
JJ 직원!
안 들려요. 뭐라고요?
JJ 직원들!
JJ 지고트!
그렇습니다. JJ 지고트 인기 패션템 중에서 캐주얼하면서도 아주 고급진 그런 스타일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기운이 너무 남달라서 오늘 우리 90분 달려야 되니까 하하님 약간 이제 그 에너지 그
네네네네.
저한테
비축하세요.
아, 오늘 쏟아 부어도 돼요.
안 지려고, 안 지려고.
왜냐하면 오늘 가격이 너무 좋아.
아유, 안 지려고.
이거 안 사면 바보예요.
아, 근데 사실 저도 이제 이미 방송 시작하기 전에 30초 전에 제가 핸드폰 이러고 있으니까 앞에서 좀 웃으시더라고요.
네. 네네.
뭐 하냐고.
<laughs> 네.
제가 저는 결제하고 있다고. 이미 전 끝났거든요.
아, 벌써요?
저희 와이프도 오늘 산다고, 네.
네, 저는 사실 결제, 왜냐면 진행 중에 결제를 못 할 수 있으니까.
야.
저는 좀 중간에 하면 안 될까요? 저에게 결제 시간을 따로 주시면 안 돼요?
저 드릴 수 있어요. 드릴 수 있어요.
아, 드릴 수 있어요.
드릴 수 있어요.
저희 해요. 저희 지난주에도 지난번에도 산다고 사고 그랬어요.
진짜 할 거예요. 아니, 왜냐면은 제가 저희 남편 방송하는 걸 제가 집에 있을 때 이제 봤잖아요.
그쵸.
남편이 계속 저한테 사라고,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안 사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어떤 뭔가 쇼적인 어떤 액션으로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진짜 진심이에요.
진짜 사셨어.
<laughs> 진짜 사요.
진짜 샀어요. 내가 구매 내역 인증할 수도 있어요.
예, 정말이에요. 인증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저 주부잖아요.
그쵸.
핸드폰을 항상 손에 쥐고 모든 걸 다 사실 모바일로 쇼핑을 한단 말이에요. 직접 가서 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좋은 가격인지 아닌지는 보면 안단 말이에요. 근데 항상 보면 배투맨에서는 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때려 후려쳐서 해주시니까 <laughs> 안 살 수가 없는 거죠.
아씨, 말 잘하네. 정말 예술이죠. 때려 후려쳐서, 네, 전문 용어 나왔어요. 네, 오늘 미쳤어.
오늘은 더더군다나 말도 안 돼서 네.
역대급이고 지금 누적 시청자 수도 가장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지금 벌써 6만 명 이상 들어오셨고요.
예, 대박이다 오늘.
진짜 진짜로.
예.
그쵸.
그래서 오늘 정말 소개해드릴 옷들이 지금 뒤에 많이 있는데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네.
그러면 네, 1라운드에서는 별님이 어떤 스타일의 옷들을 좀 소개를 해주실 거예요?
살 거예요. 저는 아까 우리 남편이 이제 JJ 지고트를 굉장히 그 고급스러운 브랜드의 격에 맞지 않게 굉장히 조금 가볍고 촐랑거리는 톤으로 소개를 했단 말이에요.
어? Oh my God.
JJ 지고트! 이게 뭐예요?
<laughs> 똑같아. 역시 찐 부부다.
<laughs>
너무 똑같았어.
와, 이거 너무 비꼰다.
JJ 지고트에서 정말 베스트 아이템으로 꼽히는 특별한 또 신상 제품들, 그 중에서도 편안하게 저희 데일리로 또 입을 수 있는 그런 편안하고 그러면서도 스타일리시함을 놓치지 않은 그런 핫한 아이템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지금 별님이 이미 입고 계신 옷에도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이것도 JJ 지고트 겁니다.
아, 그 예쁘긴 해요.
그쵸.
예.
오, 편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뭔가 그렇게 입어주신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이게 이제 지금 옵션에도 있지만 골지 단가라 크롭 가디건이랑 골지 단가라 포켓 니트 스커트예요.
네, 예쁘죠? 진짜.
그래서
너무 편해요.
어쩌 해나님이 약간 좀 짜증나는 게 오늘 좀 되게 약간 치우치시면서 지금 약간 형평성 없게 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나 예. 그래요?
아닌데?
이쪽이 약간 더 약간 치우치신 것 같은데.
아닌데?
죄송해요.
<laughs> 끝이에요?
인정, 인정.
<laughs> 인정이야?
죄송해요.
아니, 왜냐면 제가 오늘 지금 사실은 리허설 땐 다른 의상을 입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따가 소개해드릴 의상인데 그 의상은 사실 제 개인 SNS 계정에도 올려서 미리 보여드렸었는데 사실은 그 옷도 예쁘지만 이 너무 예쁜 거예요. 행거에 걸려있는데.
그래서 이제 갈아입으시더라고요.
이거 너무 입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별님 픽이에요, 이게.
약간 너무 사심 담아서 입고 구매까지 할 거예요. 전 진짜 너무 편해요, 지금.
예쁘네요.
여러분들.
네.
네, 그래서 관심을 되게 많이 가져주시는데 저희가 이제 2라운드도 사실 있어요. 1라운드, 2라운드가 준비가 돼 있어서 2라운드에서는 또 하하님이 어떤 옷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야, 저도 이번에 우리 JJ 지고트를 만나면서 연구를 되게 많이 했는데 사실 가격 면에서 엄청나게 놀랬거든요.
아우, 정말이야.
이거는 <laughs> 하다가 내가 입을 수 없는 옷인데 사고 싶어요. 정말입니다.
사세요. 나 줘요.
네, 그래서 선물 드릴게요. 예, 이거는 진짜 진짜. 제가 뭐 안 사드린 적 있어요.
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유일한 사치하는 거는 당신께 드리는 거.
아, 그래도 오늘 꼭 사주세요.
뭐야. 뭐야.
다 소리 질러.
아니, 아까 리허설 때 이런 서윗함 없었잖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최대!
누가?
네.
야, 대단해요. 네. 70% 할인을 해드리는데 신상템 중에서요.
네. 네.
가장 여성, 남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느낌 뽐뽐 나는 옷들. 하지만 어떤 TPO라고 하죠. 이런 TPO 아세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설명해 드릴게요.
네.
TPO가 타임, 시간대, 그죠?
그리고요. 응?
그다음 P가 이제 뭐니?
왜 시작했어?
왜 시작했니?
<laughs> 왜 시작했냐고 지켜줄 수가 없잖아.
뭐였지? P 뭐야 P? 아시는 분 빨리 얘기해봐요. 생방이에요? 뭐?
Place, 장소.
Place! 장소, 장소.
왜 시작했냐는.
네, 장소. O가 이제 여러분들 문제 들어갑니다. O가 뭘까요?
자, 퀴즈 냅니다.
바로 네, 퀴즈예요.
지금 TPO의 O가 뭐냐고 생각했는데요.
근데 난 알아요. 사실 알아.
아, 알고 계세요?
상황이 비슷한 거죠.
그럼 저한테 정답을 말씀해 주세요.
시츄에이션 비슷한 거. 네, 알죠, 알죠.
알고 계시네?
네, 알죠. 사실 재밌으라고 한 건데요.
깜짝 놀랐어.
어찌됐건 occasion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다 또 하시는 분들 또 올라오실 텐데.
자, 그럼 스펠링.
네?
스펠링.
OCC 오케이.
자, 그러면 넘어갑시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남편이 보호해야 돼요.
SION.
네, 감사합니다.
보호해야 돼요.
어차피 여러분들 나한테 뭐라고 할 수 없잖아요. 왜냐면 여러분도 모르잖아요.
맞아, 맞아.
알고 욕하세요.
나도 사실 몰랐어.
네.
근데 저희가 오늘 오프닝에서 너무 시간을 끌면 안 되는 게,
아, 빨리빨리 할게. 할 게 너무 많아.
맞아, 맞아.
왜냐면 전 상품이 지금 여러분 한정 수량이에요.
할 게 너무 많아. 오케이, 오케이.
말도 안 돼.
저희가 막 무제한으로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빨리 설명을 드리고
여튼.
나도 이거 가져와야겠다.
빨리 구매하실 수 있도록 좀 시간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상황과 뭐 시간과 장소에 어울리는 그런 라인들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별님은 2라운드에서 어떤 제품들로 소개해 주실지 짧게만 좀 설명해 주세요.
2라운드예요.
네.
2라운드에서는 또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도 아름다운 의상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1라운드에서는 또 굉장히 약간 좀 데일리한 의상을 준비했다면
네.
네, 예, 예.
뒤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또 스타일리시하고 멋스러운 그런 의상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요즘 간절기라서 옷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우리 오늘 하하님과 별님이 그런 고민들을 다 깨부숴 드릴 것 같고요. JJ지고트 베스트템과 신상템인데 오늘 최대 할인이 70%까지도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 혜택도 굉장히 많은데요.
우와.
우리 하하님 오늘 어떤 추가 혜택이 있죠?
네, 최대 70% 할인은 기본이고요. 스토어찜 2,000원, 그리고 소식 알림까지 하시면은 10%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별님 어떤 추가 혜택이 또 있죠?
저희 또 승리팀 구매자 분들 중에서요, 딱 20분을 뽑아서 와우!
이건 실물 보여주셔야 돼요.
네, 실물 좀 보여주시죠.
진짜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딱.
네, 잠깐.
JJ지고트 미니백을,
네, 우와, 예쁘다.
네, 이거 정말 완전 여기 이제 휴대폰 쏙 넣고 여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는 안 들어갈 것 같고 이거 카드 마트 같은 데 갈 때
이 앞에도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도? 네.
아,
카드만 쏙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요, 여기 이렇게 자석으로 탁 붙어요.
여행 다닐 때 좋겠다. 여권 딱 넣고.
너무 괜찮죠?
괜찮네.
이거를 오늘 드린다는 거죠?
네, 그냥 드립니다.
이건 내가 해도 될 것 같아.
승리팀 구매자.
추첨해서요. 20분만 추첨해서.
좋습니다.
네.
요거는 39,000원 상당의 제품인데 오늘 승리팀 구매자 20분께 또 드리는 그런 선물입니다.
여기에도 잘 어울리고.
자, 캐주얼한 옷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잘 어울리네요.
네.
남자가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건?
제가 할게요.
알겠습니다. 핸드폰 주세요.
<laughs> 불편해한다.
자,
네.
불편해. 아, 우리 사이 좋아요.
제가 예, 그쵸?
<laughs> 불편해.
되게 여기 자리가 불편해가지고요.
네.
예, 오늘 두 분 사실 이미 각오나 어떤 이 신경전은 충분히 저희가 본 것 같긴 한데,
네. 네.
자, 바로 갑시다.
네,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미 충분히 봤거든요.
갑시다, 갑시다.
자, 그러면 1라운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네네.
요즘 또 저희가 환절기, 간절기인 만큼 1라운드에서는 이 JJ 지고트에서 인기 있는 간절기 자켓에 어울리는 스커트 코디와 그리고 팬츠 코디를 제안 드릴 건데요.
와.
너무너무 기대가 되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선 하하님부터 한번 소개해 주시죠.
나와주세요.
근데 예뻐.
와!
예뻐, 예뻐.
와.
끝!
아, 끝이다.
뭘 설명을 합니까? 여러분, 사세요. 구입하세요.
근데 너무 예쁘다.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요. 지금 이쪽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네, 물론 너무 아름다우시고 또 비율 좋으신 분이 입으셨지만 이것 자체가 바로 지금 파리장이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좀 인정, 인정. 네.
아, 파리장이요?
아, 파리. <laughs>
파티장.
아, 파티장.
파티장.
예, 한국말로 파티, 잔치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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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 순간 파리가 나타나. <laughs> 여보.
<laughs> 자, 일단 보시면 저는 사실 남자들은 조금 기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 이런 말씀 오늘은 제가 좀 제 자랑 좀 할게요. GD랑, 예, 여러분들이 아시는 빅뱅 GD랑 제가 처음으로, 네, GD가 한 조금 더 빨리 입었는데 제가 3년 전부터 트위드 자켓을 입기 시작했었어요.
네.
많은 분들이 뭐 특히 김종국 씨가 그런 저에 대해서 엄청나게, 네, 좀 뭐라고 하셨죠.
오.
모함도 많이 하시고 뭐 어머니 왜냐 하시면서, 네, 굉장히 그 짜증나게 하셨는데 그 정도로 전 트위드 자켓에 대한, 네, 애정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야, 어머니 왜. 오.
근데요, 여기 딱 보시면 되겠지만 가디건형 자켓의 이 스커트, 지금 이게 한 세트가 아니라는 거 더 놀라운 거거든요. 네, 근데 과하지가 않아요.
그래요?
지금 이 상태로 사실은 출근하셔도 완벽한 출근 룩이 되고요. 출근 끝나시고 지금은 또 시국이 이래서 또 9시까지지만 좀 격하된다고 생각하면 바로 데이트 아니면 썸 아니면 어떤 생일 파티라든지 그런 공간에 가도 전혀 꿀리지 않는 그런 고급스러움이 장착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약간 하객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하객룩은 말할 것도 없어요.
하객룩으로 좋겠다.
네.
진짜로.
예. 딱 떨어지죠. 일단 이 V라인 자켓, 그리고 뭐 지금 뭐 확진자 확 찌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걸 여러분이 관리를 못 하셔요.
아, 확진자.
<laughs> 이 옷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라인이 되게 잘 떨어졌거든요. 그 카라 없이 목선이 드러나는 이 배색 라인, 이 V넥 자켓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요, 이 벨트를 살짝 한번 풀어주시겠습니까? 이동희 씨. 네.
아, 벨트를 풀으면 또 다른 느낌이겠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가디건으로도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좋다.
이게 자켓인데 이렇게 두껍지가 않아서 정말 가디건.
네. 그렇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좀 계절감 있는 좀 두꺼운 전 트위드를 있었는데 사실은 또 고가여도 좀 불편함이 있긴 했었는데 지금 딱 봐도 굉장히 가벼운 소재거든요. 지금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어떻습니까? 착용감이.
아, 일단 딱 입었을 때 트위드라서 엄청 까슬거릴 줄 알았는데 엄청 부드럽고 이 소매 슬릿이 있어가지고 편하게 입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